이렇게. 한 바퀴를 한번 쭉 돌아보세요. 보니까 이 어머니가 아주 중한 분입니까? 제가 꾀병입니까? 제가 보기엔 꾀병 같아. <laughs> 꾀병인지 아닌지 좀 더 알게 될 거예요. 기분 좋죠, 어머니?
꾀병 같아요?
네, 꾀병 같다니까 기분 좋으실 거야.
저 엄청 아팠던 사람.
엄청 아파요, 어머니? 자, 앉아보세요.
어떻게 앉으라?
거기 의자에, 의자에.
의자에?
예. 자, 뛸 수 있으면 한번 뛰어봐요.
뛰겠다 이제.
한번 뛰어보세요.
뛰어도 되겠는데.
뛰어보세요.
뛰어보세요, 한번. 이쪽으로 와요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와요, 어머니.
겁나가지고 못 뛰는데.
자, 뛸 수 있으면 뛰어봐. 아, 약간 뻗친 다리 안 되네. 저걸 손봐야 돼.
뻗친 다리?
예.
이쪽 다리가 조금.
예, 그쪽 다리가. 자, 저기 끝까지, 끝에까지.
이쪽 다리가 저기. 말 안 들어요.
자, 이쪽으로 돌아와요, 어머니.
말 안 들어.
자, 빨리. 천천히 가지 말고.
빨리 가라고.
예.
네, 빨리.
자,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어떠신 것 같아요? 아픈 거 좀 어때요?
아픈 거는 저기 이렇게 별로 모르는데 이쪽 다리가 이렇게 잘 이게 말을 안
예. 말 잘 안 들어요? 그거 손 보면 되겠죠? 들어가서.